저는 이제 전설의 고향 제오공화국 뭐 이런 드라마에 많이 나왔는데 우연히 그 방공 드라마에서 인민군 역할을 맡았어요. 그래서 그 인민군 역할, 김저 일본군 역할 이런 걸 좀 많이 했습니다. 자, 오늘은 반주 없이 생으로 노래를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교회 중에 세계로 교회가 최고야. 교회 중에 세계로 교회뿐이야.
아멘.
교회는 교회는 세계로 교회. 교회는 세계로 세계로 교회. 이렇게 내가 섬기는 목사님이 최고의 훌륭한 목사님이고 내가 다니는 교회가 최고의 교회다.
아멘.
이런 아름다운 마음으로 교회를 출석하시면은 본인도 은혜 받고 축복받습니다. 할렐루야.
네.
자, 그래서 우리 세계로교회 십일 주년을 축하하는 마음에서 제가 성대묘사로 역대 대통령 목소리로 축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선 이승만 박사님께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는 세계로 교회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또 이 전두환 대통령이 또 저쪽에서 한 말씀 하셨네. 본인은 전 재산이 이십만 원이 전부라니까 왜 나만 갖고 그래? 나도 이제 백담사 그만 가고 세계로 교회로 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니까. 뭐 이렇게. <laughs> 예, 제오공화국이라는 드라마 있었지. 옛날에 이덕화 전두환으로 나오고. 거기서 제가 노태우 역할을 맡았었죠. 그래서 이렇게 했었죠. 보통 사람 노태우는요, <clears throat> 국민 여러분, 내는요 없어요. 비장은 없다고요. 믿어주이소마. 이렇게 기억들 나시죠? 네. 자, 그런가 하면 김, 저 김영삼 대통령이 국민 여러분, 본인은 영삼, 영삼입니다. 아무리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을 합니다. 뭐 이렇게. <laughs> 이런 분들이 다 땅에 묻힌 게 참 어제 같은데, 그죠? 자, 이번에는 우리 남진, 나훈아, 조용필 이분들이 또 축하한다고 메시지를 보내왔네. 네, 그래서 우선 저 조용필 형님이 절 다녀, 절. 그래도 축하한대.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받았네.
녹슨 세계의 큰 못으로 이렇게. <laughs> 자, 그런가 우리 또 나훈아 형님께서 섭적하는 붉은 노을 영문 밖에 길이로라. <laughs> 우리 성악하는 분들이 내 철 이거 은혜가 되는데 우리 트로트 가수 하면 어딘가 모르게 좀 어색해, 그죠? 근데 우리 남진 선배님이 예전에 불자였었어요. 남진 이사회들 가면 다 스님들이었어. 나훈아한테 앉으려고 스님 막 동원한 거야. 근데 그분이 예수 믿기를 내가 간절히 바라고 만날 때마다 형님 교회 좀 다녀봐요. 이러면 뭘시요? 그게 뭔 소리야? 뭔 소리인지 몰라. 그랬는데 장로님이 되셨네. 자, 이분이 하나님 찬양하니까 이렇게 하더라고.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이렇게. <laughs> 예, 우리 송창식 형님이 또 교회를 안 다녀. 그 친구 윤영주 장로님은 전 세계를 다니는 그 선교사인데 이분이 하나님 찬양을 한 곡 한 적이 있어요. 억지로. 마음에는 안 내껴. 근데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뭐 이렇게. <laughs> 예, 제가 아까 인민군 역할을 많이 했다는데 그 인민군 역 아까 얘기했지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지금도 그렇게 죽임을 당하면서도 지하에 땅굴에 숨어서 예배 드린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인민군 역할을 맡고 목사를 잡아다가 위대하신 김일성 장군이 있는데 어디로 해서 예수 믿고 기르니? 예수는 양짓은 아니겠어? 예수 믿지 말고 위대하신 장군님을 믿으라. 알겠어? 근데 목사님이 네 그러면 좋은데 취향 이 쌍칸날 새끼들이 정신 못 차렸구만. 야 뺀지 갖고 오라. 이 새끼 발톱부터 뽑아라. 뭐 이런 역할을 제가 했는데 북한 사람이 저를 찾아왔어요. 주순영이란 배우가. 동무, 우리 같은 동포끼리 모여서리 꽁꽁 뭉쳐서리 같이 예수단을 하시자요. 그래서 네, 북한 사람이 아니고 남한 사람인데. 그랬더니 나 북한 사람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보면 김정일 같이 생기셨는데. 아니 기르지 비슷하긴 한데 내 한국 사람이야. 그래갖고 우연히 이렇게 봉사활동하려고 만들었는데 십 년 동안 벌써 이렇게 전국에 한 이천여 교회를 다니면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또 작은 교회들은 비용 때문에 못 부르잖아요. 혼자 와서 간증을 해요. 엄청 은혜스럽습니다. 네, 우리 박금옥 목사님 건강한 모습 뵈니까 너무 좋고요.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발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